친구들 안녕! 놀이지도사 선생님이 오늘도 우리 친구들에게 재미있는 놀이를 소개할게요. 이건 무엇일까요? 가을 풍경 사진이에요. 따뜻한 봄과 더운 여름이 지나고 알록달록한 가을이 되었죠? 이건 가을 나무에 붙어있는 나뭇잎이에요. 색깔이 알록달록하죠? 우리 이 낙엽들을 가지고 재미있는 놀이들을 해볼까요? 낙엽을 뿌려보기도 하고 뿌려주는 놀이를 경험해보세요. 낙엽길을 만들어서 걸어보기도 해요. 이번엔 낙엽을 가지고 가을 명화를 꾸며볼까요?
짜잔! 자연물을 가지고 머리카락과 옷을 꾸며볼 수 있었어요. 활동한 낙엽들을 가지고 다른 미술 작품도 만들어 볼 수 있답니다. 놀이를 확장해서 숲에 직접 방문하여 산책도 즐기고 실제 낙엽을 만져보고 탐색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낙엽 방석을 여러 개 만들어 기찻길처럼 길게 구성해 보세요. 실제 낙엽을 밟는 소리와 촉감을 함께 느껴볼 수 있답니다. 오늘 소개한 놀이활동은 즐거웠을까요? 놀이지도 선생님은 다음에 더욱 재밌는 놀이를 소개하러 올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